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센터장님이나 의사 선생님이 아닌 작가분으로 모셨습니다.
<laughs> 음,
뭐, 얼굴만 봐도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많이 출연하셨잖아요.
별로 없어요.
그냥 여러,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소개 부탁드려요.
예, 작가를 전혀 생각도 못했던, 왜냐면 연애 편지를 5줄 이상 쓰지 못하던,
음,
그 편지를 완성해서 보내도 너의 생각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알 수가 없다고 까였던 사람이 책을 썼습니다.
어, 어, 네,
그래서 작가 소리를 듣고 있는 수원시 자살예방센터장 안병은입니다. 예, 정신과 의사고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제 책을 소재로 해서 찍게 돼서 좀 떨리기도 하네요.
네, 네.
말만 떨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으셨네요. 5줄을 쓰기가 힘들었는데 어떻게 책을 쓰시게 됐는지.
제가 좋아하는 출판사에서 선생님 한번 책 좀 써달라. 당신의 이야기를 출판하고 싶다고 어떤 편집자가 찾아와서 쓰게 됐죠.
음,
그게 이제 첫 번째 개인 혼자 단독으로 썼던 마음이 아파도 아프다고 말할 수 있는 세상, 한길사에서 나왔던 그 책이었고요. 그걸 쓰면서 조금은 자신감을 얻기도 했었고 한번 써보면 어떨까 참 힘들게 썼지만, 그러다가 이번 책을 기획하면서 제 책을 편집했던, 그리고 저에게 책을 쓸 것을 권유했던 이제 편집자, 그 사람에게 부탁했죠.
음,
내 얘기를 좀 써달라. 내가 책 쓰는 걸 좀 도와달라. 그랬더니 이메일로 제가 답이 왔어요. 선생님을 보면 해야 될 이야기가 있는 사람 같대.
음.
해야만 될 이야기, 써야만 될 것이 있는, 대충 그런 답장을. 아, 그럴 때 좀 용기를 더 얻었어요. 아, 그래, 맞다.
맞아요. 누구나 삶에 대해서 이런저런 생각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거를 글로 쓰는 거는 되게 드문 일인 것 같고, 그게 한 권의 책으로 나온다는 것도 좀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네, 큰일을 하셨습니다. <laughs>
어려워서 얇게 썼어요. 절대로 쓰기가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얇게 더 양을 늘릴 수는 없냐겠는데 누구는 그래서 빠르게 읽어서 좋았다고 하는데 글발이 없고 필력이 완전히.
네. 음, 네.
그런데 이거는 아마 제가 앞으로 책을 계속 쓴다 해도 이 정도 그래서 더 줄이려고.
네. 이 정도.
그래서 앞으로는 페이지 얇게 해가지고 100페이지 이내의 책만 써볼 생각입니다.
아. 지금 뭐 책에 대해서 얇게 썼다, 그 정도밖에 안 되겠다 얘기를 하시지만 제가 인터뷰 전에 우리나라에서 출판된 자살이나 죽음을 키워드로 하는 책들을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무슨 치료 프로그램 아니면 상담 아니면 번역된 책들이 거의 다고 그 작가님이 쓰신 것 같은 이런 실제 사례에 관한 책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건 뭐지? 생각보다 굉장히 귀한 책인데? <laughs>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예. 그냥 뭐 얇긴 하지만 참 보기 드문 책이더라고요.
예, 검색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모티브가 됐고 좀 영향을 줬던 책이 있다면, 은유 작가의 알지 못하는 아이의 죽음, 어떤 한 친구의 자살부터 시작해서 물론 고등학생, 그러니까 노동자, 일찍 그 현장 체험, 취업이라고 하나요? 그 학생의 자살을 모티브로 하고, 그러니까 자살에 관한 이야기였죠. 그게 저에게는 영향을 줬던 책이고, 아, 좀 써야겠다.
음, 음,
이런 아이들의 이야기. 물론 다 다르죠. 자살을 어떻게 하나로, 한 이야기로 설명할 수 있겠어.
음,
그래서 다양한 아이들의 아픔, 그런 이야기를 좀 소개하고 싶었고, 그래서 쓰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 제목이 죽음을 꿈꾸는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죽음을 뭐 극복한 아이들, 죽음에서 이겨낸 아이들, 대개는 그런 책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책들을 보기를 더 좋아할 것 같아요, 독자들이. 근데 이제 죽음을 꿈꾸는 아이들 하면 왠지 더 무겁고 어둡고 그렇기 때문에 독자들 입장에서는 좀 선뜻 손이 가기 힘든 그런 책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그냥 하고 싶은 얘기를 하신 거 아닌가. 무슨 뭐 이걸 출판을 해서 뭐 많은 사람들한테 읽힌다 아니면 많이 팔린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를 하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 우선 비판도 받아요. 죽음을 꿈꾸는 아이들, 아니, 자살을 미화하나? 마치 소망하고 꿈꾸고 그 아이들을 너무 죽겠다는 아이들 대변하는 거 아니야?
음,
예, 그렇지만 오히려 핵심은 죽음을 꿈꾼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 또 가로를 쳤잖아요. 죽음을 통해 과연 이 아이들이 꿈꾸는 건 뭘까?
음,
그러니까 어떤 행위 이면에 있는, 그러니까 행위를 행위로만 봐서는 안 된다. 이 책에도 나오지만 은유와 상징이 있는 건데 자꾸 우리는 행위를 행위로만 보려고 해. 그러니까 죽지 마, 자살하지 마, 이거 와닿지 않거든. 너무 교과서적이라고 하죠. 또 뻔한 얘기하지 말라고 하잖아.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어쩌면 다른 사람들, 상담자가 됐던 어른이 보기에는 그럴싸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아픔을 당하는 아이들의 마음엔 가닿지 않을 거다.
음.
오히려 그런 거. 물론 판매를 생각한다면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앞으로도 그럴 생각은 없으시다.
너무 유명해지면 안 돼요. 장사가 너무 잘 되면 안 돼가지고
이미 너무 유명해지셔서 그런 여유가 있으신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먹고 살 만큼은 되니까.
네, 하고 싶은 얘기를 나는 하겠다.
예.
신경 쓰지 않고.
그러니까 또 다른, 그러니까 옳다가 아니야. 이런 생각도 있다. 우리 사회는 너무나 똑같은 획일적 이야기를 조금의 표현의 방식만 바꿔서 재생산해 놓으면 이거는 쓰레기죠.
음,
그냥 이런 이야기도 있다. 내가 옳다가 아니야. 이런 이야기, 이런 생각도 있다. 좀 다양하게 좀 보여주고 싶은 생각도 있었다. 항상 강의할 때도 제가 옳다는 얘기 아닙니다.
음,
그냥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또 아이가 이렇게 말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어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봐줬으면 좋겠다.
음.
이런 생각이 더 강한 것 같아요.
하필이면 그 하시고 싶은 얘기가 좀 껄끄러운 얘기잖아요. 죽음, 자살. 근데 이제 제가 그 글 쓰는 모임에 참여하고 있는데 거기서 고통을 주제로 하는 글을 쓴 적이 있거든요. 근데 생각지 않게 되게 힘들어했어요, 각자가. 자기의 얘기를 하는데도 굉장히 힘들어한다는 걸 서로 공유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어려운 얘기를 작가님은 오래 전부터 숨기거나 혼자만 가지고 있지 말고 다른 사람하고 공유하기를 원하셨어요. 그쵸?
거꾸로 질문할게요.
네.
그 시간이 고통을 쓰는 시간이 힘들었지만 그러고 나서는 어땠을까요?
음,
그 질문을 하고 싶어. 그리고 또 하나, 그 주제가 고통이라고 했을 때 왜 굳이 뭘 떠올렸을까, 인간에게 있어서. 저는 왜 죽음이라는 주제에서도 죽음이라고 직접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자살을 자살, 죽음의 한 형태거든요. 죽음으로 들어가지 않고 자살이라는 어떤 마치 오히려 병리적 언어로 탈바꿈된 자살, 스스로를 죽이는 행위, 죽음의 때를 내가 선택하는 행위, 이렇게 하지 않고 자살, 왠지 병리적 언어로 해석하고 고통도 그렇게 충분히 이해되지 않는 단어로 바뀐 건 아닌지 우리 사회에서.
음,
오히려 저는 그래서 자살이라는 언어보다 죽음이라는 언어 해놨을 때 아이들과도 죽음이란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자살하고 싶은 아이들에게도 왜 너는 죽음을 네가 스스로 선택하려고 해? 죽음의 때를 왜 네가 정하고 지금 죽음을 완성하려고 해?
음,
아니, 죽음으로 삶을 끝내려고 해? 구체적으로 그랬을 때 오히려 더 직접적으로 했을 때는 한 번 더 틀고 병리적 언어, 자살사고, 자살 이렇게 했을 때보다 아이들이 더 솔직하게 또 부담도 확실히 덜하고 우리가 생각하듯이 애들이 두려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걱정스러워하고 걱정하는 일들 거의 없었어요.
음, 음,
오히려 자꾸 우리는 힘드니까 억지로 숨기고 그 힘든 것을 다른 언어를 통해서 두루뭉실 표현하려고 하고 아니면 회피하려고 할 때 오히려 더 그 힘듦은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보고 그래서 힘들죠, 주제는.
네, 네,
그런데 의외로 제가 이걸 과감히 어떤 챕터 같은 경우는 정말 이게 두려운 장도 있어요. 이게 과연 아이들에게 어떻게 다가갈까. 그렇지만 많은 아이들과 나누고 공유했을 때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경험에서 오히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아이들이 머릿속으로만 고민했던 것만큼 그 부담감은 크지 않았다.
음, 음,
그런 경험적인, 작은 경험이 아니었죠.
음,
많은 경험 속에서 알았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썼다.
음,
물론 힘들게 한 이야기도 있어요. 그건 개인적 경험에 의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근데 전반적으로 죽음이라는 주제가 오히려 내가 회피할 때, 의사로서 회피할 때 난 더 두려웠던 것 같아요.
음. 그걸 여쭤보고 싶었어요. 아마도 작가님은 누구보다도 이런 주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신 분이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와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 여전히 죽음이라는 거는 되게 모호하고 인간적으로는 두려울 수밖에 없는 대상이긴 하나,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듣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죽음에 대한 태도나 생각이나 이런 게 좀 달라지신 게 있나? 좀 더 분명하게 내가 알게 된 어떤 부분이 있을까? 그런 걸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
되게 긴 여정일 것 같은데 이 얘기한 나의 대답은.
많이 얘기했죠. 책에도 언급했고, 중학교 때 처음으로 초등학교 고학년인지 죽음을 깨닫게 됐다? 인식하게 됐다? 아니면 생각하게 됐다? 삶이 유한하다는 거를 너무너무 무서운 거야. 너무너무 두려운 거야.